예. 중구 성동구의 박성준 의원입니다. 김상조 정책실장께 질의를 하겠습니다.
예.
이제 코로나19로 촉발된 이 코로나19가 이제 전 세계사적인 어떤 대전환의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예.
역사적으로 볼 때는요.
예, 그렇습니다.
예전에 보면은 하나였던 이슈 자체가 국내 변수이거나 아니면 국외에서 발생한 변수였는데 이 코로나19는 국내외를 망라하는 전 세계적인 변수가 됐고 오히려 이것이 이제 상수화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 체제와 유지가 새롭게 이제 변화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대응하는 경제 모델도 새롭게 이제 변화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를 극복한 국가가 전 세계 선도 국가가 됐고 강대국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다고 보면은 한편으로는 우리나라가 위기이지만 전 세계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거기에 따라서 경제의 새로운 모델을 창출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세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국가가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는데요.
아, 뭐, 예, 의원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실장님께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그동안 그 한국 경제는 2차 세계대전 이후의 경제 질서에서 fast follow, 빠른 추격자로 성장을 해왔는데요.
네.
이제 그런 어떤 세계 질서가 사실은 이제 유효성이 다 했다. 근본적인 어떤 체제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번 계기를 통해서 확인했고, 이 과정에서 그동안의 우리의 성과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이제 앞서 나가는 선도 국가가 될 수 있는 발판을 지금 마련했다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도 국가의 발판을 마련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한국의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내세우고 있는 새로운 경제 모델이라고 할까요?
예.
한국판 뉴딜이고 거기에 따라 두 개로 크게 나누지 않습니까?
예.
디지털 뉴딜 또 그린 뉴딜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디까지 추진돼 있고요.
예.
또 정책실장께서 봤을 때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방향성도 중요하지만 대국민이 느끼는 어떤 민감도, 그에 따라서 호응도가 같이 갈 때 국가 경제 성장 모델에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뭐 70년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산업화라고 하는 것이 한강의 기적에서부터 출발해서 인프라가 깔리고 또 국민들이 거기에서 나의 어떤 미래 성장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에서 들어섰기 때문에 그 모델이 성공한 것처럼 저는 한국판 뉴딜도 국민들이 느낄 때 아, 나의 미래는 이렇게 되겠구나 라는 그림이 있어야만 같이 호응이 있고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한국판 뉴딜이야말로 지금 현 상황에서 선도 국가로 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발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두 축이 이제 디지털과 그다음에 이제 그린인데, 이 두 가지 요소는 뭐 새로운 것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을 더 잘하고 그다음에 앞으로 해야 할 것을 더 빨리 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정부의 의지인데, 다만 이것이 정부의 어떤 노력, 특히 그중에서도 160조의 예산 사업만으로 달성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네네. 네네.
민간 기업이 그거에 호응하고 그 다음에 국민들이 그것을 체감할 수 있도록 정부가 여러 가지 제도적 인프라를 만들어 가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70년대 경제 모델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선택과 집중이었고 수도권 중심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예.
일부의 어떤 기간 산업 중심으로 이끌어갔다고 하면은 지금의 이제 정보화 혁명이 일어날 때는 정보가 다양하고 거기에 따라서 실질적인 어떤 수준들이 높아가기 때문에 지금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 중에 뭐냐면 양극화도 있고 지역의 어떤 불균형도 있는데 이런 한국판 뉴딜을 통해서 지역 균형 발전도 같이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예.
그런 그림도 같이 그려야만 한국 사회의 새로운 모델이 되고 그것이 전 세계가 우리를 따라올 수 있는 모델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 대통령께서도 이 한국판 뉴딜을 설명하실 때 그린과 디지털이 양축이라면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지역이기 때문에 지역 균형 뉴딜이 한국판 뉴딜의 기본 정신이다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특히 지자체의 어떤 창발성에 기초한 그런 어떤 사업들이 많이 발굴되는 것이 한국판 뉴딜의 성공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이제 그런 어떤 과정에서 지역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또 다른 어떤 국가적 과제가 같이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제 세계 대공황 이후에 사실 이제 미국의 시스템을 보면은 정치 시스템에서는 민주주의가 세계 모델이 되고요.
예.
또 하나는 경제 모델로서는 이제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이 양대 축이죠.
예.
정치 시스템과 경제 시스템이 미국을 이끌어가는 양대 축이었다고 하면은 요번에 미국의 대선 과정을 보면은 미국의 민주 시스템이 얼마나 허술한지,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절차적 정당성을 갖고 한국의 민주주의 모델이 세계적인 어떤 모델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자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국민들이 그걸 확인했던 자리가 미국의 대선 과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예. 예.
비교할 수 있는 척도가 있었기 때문에요.
예.
또 한편으로는 미국의 어떤 모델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경제 중심이었지만 양극화가 되고 사회의 어떤 많은 문제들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었고 그것이 코로나19로서 엄청난 확산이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미국의 우리가 모델이 미국을 따라왔던 한국이 미국을 따라왔다고 하면 이제는 오히려 미국을 뛰어넘는 경제 시스템과 정치 시스템을 갖출 수 있는 그런 토대가 형성된 거 아니냐. 이런 자부심을 갖고 이제는 준비해야 된다.
예.
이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고 이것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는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다.
예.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세계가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K방역의 핵심 세 가지 요소가 개방성과 투명성과 민주성입니다.
네.
이 세 가지 요소는 K방역뿐만 아니라 그동안 우리 사회의 경제 사회 발전의 어떤 토대가 되었다고 생각하고요. 이거를 기초로 해서 한국적 모델이 이제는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께 적극적으로 설명드리고 그것의 어떤 성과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국가가 크게 성장하고 나라가 이제 부강해진다라는 거. 우리가 크게 볼 때는 부국강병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민주주의 국가에서의 어떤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그 정책은 예측 가능한 거고요. 그랜드 디자인을 잘 그려줬을 때 국민들이 나의 삶이 이렇게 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피부로 느끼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시기가 매우 중요하다. 이 코로나 극복을 할 수 있는 이 1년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방향에서 방역도 중요하고 민생, 경제 이런 차원에서 토대를 만들어가고 그것이 이제 청와대 정책실에서 그랜드 디자인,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김상조 정책실장 하에서 만들어줘야 된다.
예.
그리고 그것을 당에서 같이 또 부합을 해서 이 정부가 성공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시기가 저는 지금 1년이라.
예. 예, 뭐 제가 능력이 부족합니다만은 정책실장으로 있는 동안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사회의 미래를 위한 플랜을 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고요. 다만 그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의 시야가 좁을 수 있고 상상력이 부족할 수 있는데 이것은 현장에 가장 가까이 있는 그 국회의원님들의 어떤 협조 속에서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면서 우리 사회의 미래를 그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배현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